i e s m o t o m o r n a 나보다 더큰 내가 되겠다나 이거 해 가지고 공연 많이 했어 <laughs> 어디 서했어요 악기로. 우와. <laughs> <헉> 악기. 아, 아 진짜. 아, 악기도 잘 하시고. 아, 노래를 아, 부르면 더빛쳤을 텐데. 악기로. <laughs> 우와. 아, 아, <laughs> 아, 아, 사람들이 진짜 이게 아, 아, 들었겠다. 자주 한 번씩 이렇게 불줄 거야. 우리 들은 거? 질문아, 멋있다. <laughs> 아, <멋있어. 우와> <laughs> 어떻게 그 기타랑 같이 생길 거를 만지실 생각했어? 어이, 너무 그러지? 귀엽겠다. 색감해가지고 그건... 음, 엄청 사랑스럽죠. 그게 작아서 훈기가 좋아. 그니까. 이거 이거. 너 선생님 잘 만났다. 오, 목소리 너무 아름다워. 반갑습니다. 선생님 너무 예쁘시아 어, 이거 그림 봐봐요. 엄마가 색칠한 거. 엄마가 굉장히. 응. 어, <laughs> 내가 이렇게 보고 있을 테니까 빨리 <laughs> 보여드려. 아, 그랬어. 그, 아니 이렇게 아, 너 열어. 아, 진짜? 벌빵이오셨는데 음, 너무, <laughs> 너무 예쁘다 한 장씩 넘겨봐 어? 응. 어. 음, 예쁘다 이 노래 좀 가르쳐 주실 수 있어요? <laughs> 잘 와, 커피네, 커피 키위 주스다, 키위 주스 믿음, 소망, 사랑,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. 여기가 무슨 한옥 스테이 같아? <laughs> 아유, 아유, 머리도 굉장히 우아한 그런, 그런 필이 나. <laughs> 봐봐요 나무가 대학교 살아있어요. 나오셨어요? 봐봐요 나무가 살아있어. 이렇게 <laughs> 나오셨죠? 대학교 아, 잘하셨어요. 박수. 엄마도 그림도 잘 그리지, 영어도 잘하지, 피아노까지 잘 치지.